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던 와중에 생긴 일입니다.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을 쫓아옵니다. 그 바울에게, 실라에게 자꾸 간섭을 하려고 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여자를 보고 이내 알아차렸어요. 그 여자는 귀신 들린 여자였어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들로부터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것처럼 바울과 실라 역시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줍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이렇게 표현할까요? 확은 새로운 사건의 전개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 여인은 종이었어요. 종의 신분이었습니다. 주인이 있었고요. 그 주인은 이 여종, 이 귀신 들린 것을 통하여서 점을 치게 했고요. 그 점을 통하여서 금전적인 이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내어 쫓기게 되어지자 이 여종은 정상인이 되었고 더 이상 점을 못 치게 되어지니까 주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금전적인 손해를 보게 되었죠. 바울과 실라가 미웠을 거예요.
자신의 여종의 상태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돈에 관심을 가졌던 주인. 이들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을 합니다. 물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할 때 저 사람들 때문에 내 여종이 점을 못 쳐서 내가 돈을 못 버는 것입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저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풍습을 전합니다. 저희들이 우리가 도무지 알지 못하고 있는 도를 전하고 있어요 라고 고발을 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상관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다른 성경에는 치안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지역의 관리인입니다. 관리들이 바울과 실라를 잡고 옷을 벗기고 찢기고 매로 때리고 깊은 감옥 속으로 그들을 가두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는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어져요. 그저 귀신 들린 여인에게서부터 귀신을 쫓아내어줬던 그 사건인데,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바울은요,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 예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 니들이 나를 따르기 때문에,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성경에서 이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매를 맞고 발목에 착고를 매어서 깊은 옥에 갇히는 큰 역경에, 곤경에 처하게 되어집니다. 질문 하나 해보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손해 혹은 피해, 아니면 더 나아가서 고난을 받아본 경험이 있는지요? 이런 설교를 하면서 저 꼭 얘기합니다. 전 제가 30년 전인데요. 군대 갔을 때는 많이 맞았어요. 때리기도 하고. 물론 표면상으로는 안 된다고 하지만 많이 맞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 교회 간다고 많이 맞았어요. 제 선임이 있었는데 교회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서 교회만 갔다 오면은 핑계를 삼아서 막 때리더라고요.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금전적인 혹은 정신적인 물질적인 손해를, 피해를, 고난을 경험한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죄로서부터 돌아서는 정말로 절실한 우리의 회개, 그때 정말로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세상인으로부터 뭐랄까 좀 불이익 당하는 것, 그래서 어찌 보면 필연적인데요. 한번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있었는지, 만약에 있다면, 앞으로도 있다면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정말로 그것 앞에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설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귀신을 쫓아주는 선한 일을 했음에도 바울과 실라는 억울한 누명으로 매를 맞고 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의 반응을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매를 맞았어요. 억울하게 옥에 갇혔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어찌 보면 매우 간절한 기도일 것이고 필요한 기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기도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억울한 상황, 힘든 상황, 우리가 좀 고된 상황으로 몰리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하는 것은 매우 필요 적절할 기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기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뿐만 아니라 당시에 있었던 모든 죄수들이 듣고 있었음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었어요. 억울한 상황에서 구원의 은혜를 기도하는 것, 필요 불가결한데 여기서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 쉽게 와닿지 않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기도와 찬송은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게 되어집니다. 성경을 요약한다면 옥토가 움직이고 지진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문이 다 열렸고 사람들이 매인 것이 다 풀렸다라고 성경에서 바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들은요, 하나님께서 필연적으로 들어주세요. 그런데 오늘 기도는요, 어쩌면 매우 긴급한 기도인 것 같아요. 물론 어떤 기도는 기도를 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 장시간 기다려야 받는 기도의 응답도 있을 것이에요. 바울과 실라의 기도가 즉시 응답되어서 옥문이 열리고 그들의 매인 것이 풀려서 그 상황에서 구원받을 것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단순히 그 옥에서 탈출하는, 옥에서 나오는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을 기도했고 그 기도가 응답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그 이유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간수가 자다가 깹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착각하게 되어집니다. 등불로 옥을 비추며 죄수들이 있는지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너무 두려워서 그는 칼을 뽑고 스스로 자결하려 합니다. 이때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외치죠. 네 몸을 상하지 말라고, 혹 너를 상하지 말게 하라고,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고 그 간수를 말리게 되어집니다. 아마 자신의 직무를 완수하지 못했다라고 그는 생각했기 때문에 자결하려 했을 거예요. 여러분, 간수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교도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은 공무원이 좋은 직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교도관도 매우 귀한 좋은 직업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당시의 간수는요, 매우 하찮은 관리, 하찮은 공직자였을 것 같아요. 깊은 옥에서 죄수들을 바라보면서 죄수들을 관리하는 것. 아마 그의 삶은 매우 피곤했을 것 같아요. 매우 낙관적이지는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자신이 지키던 그 죄수들이 탈출하면 어떡할까라고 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자결을 했던 이 간수를 향한 바울과 실라의 외침, 내 몸을 상하지 말라.
간수가 그들을 확인하고 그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이미 바울과 실라는 귀신을 내어 쫓았던 큰 기적을 베풀었던 자라고 이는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간수는 그들 앞에서 낙관적이지 못하고 피곤하고 힘든 그 자신의 삶에서 육의, 영의 구원을 물어보면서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 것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영의 구원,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가는 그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그 피곤한 삶에서, 자신의 곤핍한 삶에서, 매우 어려운 삶에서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인가 라고 그는 단순하게 선생들에게 물었던 것이고 그들 앞에서 무서워 떨며 엎드렸던 것일 뿐입니다. 이때 바울이 너무나 유명한 대답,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었을 법한 성경 구절로 답을 합니다. 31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31절이요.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바울이 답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인간의 육의 혹은 영의 구원을 위해서 많은 지혜자들이 혹은 많은 종교인들이 여러 가지 해법들을 제시합니다. 아주 쉽게는 선행, 착한 행실, 또 명상, 또 좀 더 나아간다면, 적극적으로 한다면 매우 금욕적인 생활들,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좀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시도들이 우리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물론 그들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로부터도 많은 실망을 하는 것이 지금의 많은 현대인들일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지만, 종교인으로서 가르침을 베풀고 있지만 그들의 삶의 내부를 되돌아보면 썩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일들을 과감히 하는 것이 지혜자들이고 종교인들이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요, 악한 것에서부터 선한 것이 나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 구원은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옆에 있는 큰 절 있죠? 불정사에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자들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늘 바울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구원을 위해서 굳이 굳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구원이 거저 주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priceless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너무나 가치 있기 때문에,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너무나 고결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도저히 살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인 사람 있어요? 아니, 좀 더 나아가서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하루? 1년? 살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사요. 자신의 모든 돈을 다 준다고 해도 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생명이에요. 그 생명을 우리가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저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값없이 주셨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어떠한 희생, 어떠한 헌신, 어떠한 노력, 어떠한 수고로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옥에 갇혔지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어요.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의 기도의 응답이 그것을 단순히 탈출하고자 하는 기도의 응답이 아니었어요.
성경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이 아니라 새번역이라는 다른 버전의 성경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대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힘쓰십시오. 끝까지 참고 가르치면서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십시오. 우리 성경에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또 다른 성경에서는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 바울과 실라에게는 나쁜 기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간수는 그 복음을 듣게 되어져요. 그리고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였다. 다음 절에는 그 가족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이 얻게 되어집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옥에 갇히었지만 바울과 실라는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구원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 직장 동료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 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좋든지 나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믿음을 전하며 우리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삶으로부터 풍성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이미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이 말씀으로 하여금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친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보고 확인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소득의 10분의 1로, 감사의 제목과 기도의 제목으로 드려진 예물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 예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땅 위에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데, 풍성하게 되어지는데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드려진 모든 주의 손길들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그들의 삶이 하나님 곤고치 않을 수 있도록 날마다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 예수를 믿으라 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기꺼이 선포하고 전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